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시편 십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십구 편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일 절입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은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시편 십구 편 이 말씀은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갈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늘과 또 자연이 들려주는 설교의 부분이 육 절까지 말씀이고요. 그리고 말씀이 어떻게 어, 하나님을 이야기하는가에 대해서 십일 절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앞에 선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십사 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를 어떻게 살면 살아가면 좋을까? 오늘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일 절 말씀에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쉬운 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위에 펼쳐진 하늘 자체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하나, 하늘 자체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 절 말씀에 이야기를 합니다. 말소리가 들리지 않지만은 하늘이 바로 우리에게 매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늘을 볼 때에 사실 파란 하늘, 구름이 낀 하늘 <clears throat> 이런 걸 보면서 배경으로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저 그것이 하나의 배경이고, 구름이 지나가면 아, 구름이 예쁘다. 새가 지나가고 또 산이 겹쳐져 있을 때에 아, 산이 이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쁘게 뛰다 보면 하늘을 인지하지 못할 때도 꽤 많습니다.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하늘을 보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늘이 보이겠지만 그러나 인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바쁜 하루하루를 지나면서 기억이 안 납니다. 오늘의, 어제의 하늘 어땠습니까? 맑았습니까? 구름이 있었습니까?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편 십구 편 말씀의 삼, 사 절에는 오늘 또 하나님이 먼저 말을 걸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늘이라는 언어로, 빛이라는 문장으로 해가 떠오르고 구름이 흐르고 바람이 불고 밤하늘에 별이 보이는 그 순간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나는 여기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해가 나와서 신랑이 방에서 나오는 것처럼 기쁘게 길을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스스로 하늘을 통하여서 내가 여기 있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루를 우리 오늘 또 선물 받았습니다. 이 하루 이제 새벽기도 마치고 가시다 보면 이제 하늘이 보일 것인데, 그 하늘을 보면서 때로는 큰 밝은 빛이, 별이 우리를 반겨줄 수도 있고요. 때로는 그 위에 있는 달이 우리를 반겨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구름이 우리를 반겨줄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해가 나왔어. 나와 신랑, 신랑이 방에서 나오는 것처럼 기쁘게 달린다. 하나님이 매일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하고 있구나. 이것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새로운 하루. 그래서 오늘을 시작할 때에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늘을 보면서 출근길 가운데서 하늘을 한번 쳐다보면서, 주님, 오늘 또 하나님께서 먼저 나에게 말씀을 걸어주시는군요. 말을 걸어주시는군요. 제가 오늘 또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하나의 풍경이 아니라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대화로 하늘을 한번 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가르침은 완전해서 사람의 생명을 새롭게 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믿을 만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법도는 올바르기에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수하기에 사람의 눈을 밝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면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그저 우리 머리에 집어넣는 책이 아니라 영혼을 새롭게 하고 또 마음을 기쁘게 하고 더 나아가서 눈을 밝게 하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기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밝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구 편은 말합니다. 금곧 많은 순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할 것이고 꿀과 송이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달도다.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은 우리가 손해보는 그런 규칙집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곧게 세워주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편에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오늘 또 내 입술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 살아가면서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의 뇌리에 박힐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아침에 불렀던 그 찬양이 하루 종일 우리 입술 가운데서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아침에 들었던 그 가요가 하루 종일 내 입에서 떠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오늘 말씀처럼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게 하소서. 또 어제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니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이런 말씀이 하루하루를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문제 앞에서 감정이 올라올 때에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문제 앞에서 그 모든 문제를 가이드해 주시고 또 해결해 주시고 또 뛰어넘게 해주시고 좌절하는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아는 것도 많이 아는 것도 귀하지만은 작게 알아도 실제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또 묵상하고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연과 말씀에 대해서 노래한 뒤에 시편 십구 편의 마지막 부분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기도를 하는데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시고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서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가 스스로도 다 알지 못하는 숨은 허물이 있습니다. 고의적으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말씀으로 막아주십시오. 자연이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고 있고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줄 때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오늘 이후의 말씀처럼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돌아볼 때에 <coughs> 나는 부족하고 나는 삐뚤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나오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속자이신 하나님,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게 하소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그 앞에서 내 말과 내 마음 다시 정리되고 정돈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도록 해달라고. 그리고 아침에는 잠깐이라도 하늘을 올라보면서 주님 오늘 또 제게 먼저 말씀을 거시는군요. 하나님께 인사하고, 또 낮에는 하루 동안 붙들 그 한 가지 귀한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귀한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저녁이 되었을 때에 우리는 조용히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오늘 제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족한 부분 용서해 주시고 내일 다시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 숨쉬게 하시고 시편 십구 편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늘이 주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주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고 하셨는데 저는 너무 바쁘게 살면서 그 하늘을 올라보지도 못하고 주님이 오늘 또 먼저 말을 걸어오신다는 사실도 잊어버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늘, 그 바람, 빛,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또 사인으로 알아보는 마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완전하여서 영혼을 다시 만들고 깨닫게 하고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말씀을 부담으로 규칙으로만 여겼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말씀 앞에 다시 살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말씀 한 구절이라도 <coughs> 붙들고 하루를 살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앞에서만 거룩한 척하지 않게 하시고 겉과 속이, 말과 마음이, 예배 시간과 일상 시간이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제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속자이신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의 미소를 불러오고 고백이 되게 하시고 저녁일 때일 때에 주님과 함께 말씀하다, 말씀 안에서 살았습니다. 감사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하루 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